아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음. 어, 이렇게 조금해. 응? 이렇게 조금해. 응? <laughs> 일어나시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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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버렸다. 음. 옳지. 아, 예. 아, 배고파, 배고파. 아. 맘마 먹자, 맘마 먹자. 음. <laughs> 로빈아, 로빈아, 정신이 드나요? 응?
자요. 그만 주무세요. 맘마 먹고 자요. 응? <laughs> 네. 이거. 숙덕이 어디 있나 찾아봐. 숙덕이 여기 있어. 일로 와봐.
엄마.
숙덕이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오빠 안녕 하지. 응? 숙덕이 맘마 먹을 거야 이제. 응? 봤어? 응? 숙덕이 봤어? 숙덕이 뭐 <laughs> 오빠 그래. 응? 숙덕이 맘마 먹는다.
안녕하세요. 전 할크입니다. 저는 건물을 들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빠까지 짜잔!
할 수 있어요?
아빠가 얘예요.
어. 엄마 안 보고 싶었어?
엄마 보고 싶었어.
나도. 응.
음.
사랑해. 응?
콩알만
아빠가 로건이 콩알만큼 사랑하는 것 같아? 왜?
그냥.
응?
딩동댕.
음.
콩알 빼고 나머지만큼 사랑합니다.
진짜 엄청나게 사랑한다는 건데?
또 퀴즈 퀴즈.
이해했어? 이해했어?
너 빼기를 못하지?
응.
<laughs> 아니, <laughs> 야, 그거 찌찌에다가 하는 거야.
<laughs> 물 빼야지 이제.
뭐 말, 말리고 있었어, 엄마.
<laughs>
응. 그거 눈에 하는 거 아니야. <laughs> 도넛 아닙니다.
맛있겠다.
먹어봐라. 맛있는지. <laughs> 아, 안 돼. 잘 가.
응.
엄마 안아주고.
엄마 잘했어.
음, <laughs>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응? 잘 가. 말 잘 듣고 아빠.
응.
응? <laughs> 안녕.
먹고 싶은 거 좀 생각하고 있어.
응. 빠이빠이.
아빠 여기가 더 빠르잖아. 엄마.
사랑해. 뽀뽀. <laughs> 빠이빠이. 울지 말고.